간헐적 단식이 우리 몸에 좋은 이유. 첫째, 체중 감소와 지방 대사 향상. 간헐적 단식은 식사 횟수를 줄이고 식사 간격을 늘리는 방법으로 이를 통해 일반적으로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감소합니다. 또한 단식 기간 동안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며 지방 대사가 촉진됩니다. 이로 인해 체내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되어 체중 감소와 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세포 reprogramming과 자가 치유 능력 강화. 간헐적 단식 동안 세포는 에너지를 절약하고 손상된 세포 구성 요소를 제거하는 자가 포식 과정을 촉진합니다. 이 과정은 세포의 건강과 기능을 유지하며 노화와 관련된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식 기간 동안 세포 스트레스 반응이 강화되어 세포의 자가 치유 능력이 향상됩니다. 셋째, 염증 감소와 질병 예방. 간헐적 단식은 여러가지 염증과 관련된 바이오마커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만성 염증이 감소되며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의 질병 발병 위험이 줄어듭니다. 또한 단식 기간 동안 항산화 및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따라 적절한 단식 방법과 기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으로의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